경기도의회가 임시회를 열고 9일간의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사회적 거리 두기를 감안해 도정 질의는 서면으로 대체하고 심사 보고도 단축했습니다. 보도에 이상범기자입니다.
경기도의회가 9일간의 일정으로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 코로나19에 따른 사회적 거리 두기를 감안해 회기 일정에 변화가 있습니다. 이틀간 예정된 도정 질의는 취소하고 의원들의 5분 발언은 긴급 현안을 제외하고는 서면으로 대체했습니다.
경기도의회는 코로나19로 힘들어진 소상공인과 도민들을 위해 전 도민에게 재난기본소득을 전국 최초로 지급하였고.
본회의 진행 시간도 단축했습니다. 제안 설명과 심사 보고는 전자회의 시스템을 활용했습니다.
담대하고 세심하게 정책을 마련하고 신속하고 절박하게 도민의 삶에 스며들도록 함께 힘써 주시기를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이번 임시회에선 조례안과 건의안 등 안건 100여 개를 다룹니다. 특히 결혼 이민자와 영주권자에게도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하기 위해 조례안을 개정할 예정입니다. 또 한국전쟁 민간인 희생자의 지원 대상과 사업 범위를 확대하는 조례도 심의할 계획입니다. 안건은 29일 2차 본회의를 열고 최종 의결할 방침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상범입니다.